자, 이번에는 십팔 페이지에 나온 내용이고요. 문제 유형은 어법입니다. 첫 번째 표현 한번 보죠. Provide you with 아니면 on을 써야 되는데 provide는 누구에게 무엇을 제공하다라는 뜻으로 with을 씁니다. 그래서 provide you with, uh, with provide you with information about one subject 이라고 될 겁니다. 두 번째는 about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죠. 어려운 표현은 아닌데 꼭 알아둬야 됩니다. 자주 나오거든요. About 그 다음에 on, to 이 세 가지가 뭐뭐에 대해 또는 대해서라고 하고 뭐뭐에 대한 두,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둬야 됩니다. 이게 전치사들이니까 전치사는 항상 뒤에 나오는 명사와 합쳐져서 부사 아니면 형용사 이렇게 쓰이죠. 그래서 부사로 쓸 때, 형용사로 쓸 때 뜻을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사로 쓸 때는 뭐뭐에 대해 또는 대해서, 형용사로 쓸 때는 뭐뭐에 대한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information이란 말이 있으니까 about one subject, 한 과목에 대한 정보를 당신에게 제공합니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About famous events라고 했으니까 이걸 부사로 생각하면 유명한 행사들에 대해서라고 하면 될 거고요. 형용사로 생각하면 유명한 행사들에 대한이라고 하면 되겠죠. 세 번째는 some tips that will help you라고 나오는데 자, help라는 단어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lp도 쉬워 보이는데 음, 형태를 잘 알아둬야 됩니다. Help 다음에 누구에게 라는 말이 나오고요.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고 할 때는 그냥 with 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나에게 숙제를 이라고 하면 me help me with my homework 그러면 되겠죠. 그러면 my homework 나오면 나의 숙제를, 나에게 나의 숙제를 도와준다라는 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누구에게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할 때는 한다라는 말을 써주면 하는 것을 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여기 한다라는 말 앞에 to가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됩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뭐뭐 하는 것을 도와준다라고 할 때는 help 다음에 누구에게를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한다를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도와준다의 뜻이 아니라 도움이 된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help 다음에 그냥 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한데 도움이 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준다, 도와주다, 아니면 도움이 되다 라는 뜻이 있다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도와주다, 무엇을 도와주다라고 할 때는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고 할 때는 with 써주면 되고요. 누구에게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할 때는 to나 to 한다 아니면 그냥 한다를 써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를 보면 that will help you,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는 말이겠죠. 당신에게, 너에게 무엇을 이라고 나오니까 당연히 당연히 with 나올 거고요. With your viewing, 당신의, 여기는 view가 보다라는 뜻인데 여기는 내용을 보면, 지문의 내용을 보면 티비 시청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당신의 티비 시청을, 당신에게 당신의 티비 시청을 도와준다, 줄 거다, will help니까 도와줄 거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that인데 여기 that은 어, 바로 그냥 알, 알, 결, 결과만 알려드리면, 결론만 알려드리면 that은 다섯 번째 뜻이에요. 바꿔주는 말입니다. 그러면 도와줄 것이다 라는 말은 도와줄 이렇게 되겠죠. 아, 그 다음에 도와준다라는 말 쓰지 않고 만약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도움이 될 것이다니까 도움이 될, 도움이 될 이런 말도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도움이 될, 도와줄 몇 가지 팁들, 몇 가지 조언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당신에게 당신의 티비 시청을 도와줄 will help, 도와줄 거다니까 도와줄 몇 가지 팁들. 그 다음에 사 번을 보겠습니다. What you want to know about subject. 그러면 what 이라는 말인데 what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하면 됩니다. What은 일 번 무엇, 무엇이가 될 수도 있고요. 무엇을이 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바꿔주는 말에다가 뒤에 것이라는 말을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이 여기서 무엇인지, 무엇이 무엇을 이라는 내용인지 아니면 바꿔주는 말에 것을 붙인 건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러면 무엇을 you want to know, 네가 당신이 알고 싶어 하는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당신이 알고 싶어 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뭐에 대한 거냐면 about the subject, 그 과목에 대해서, 아니면 여기서는 주제가 될 수 있겠네요. 티비 시청을 한다는 얘기니까 여기 subject이, subject은 과목이 될 수도 있고요. 내용에 따라서 여기서는 주제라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이 티비 시청에 관련되니까 과목이라는 얘기보다는 주제가 맞겠네요. 그러면 그 주제에 대해서 당신이 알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해도 될 거고요. 그 주제에 대해서 당신이 알고, 무엇을 알고 싶어하는지라고 해도 될 겁니다. 오 번은 while watching인데, 아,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네. While, 그 다음에 when, 그 다음에 ing, 동사 ing가 나오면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할 때 라는 말이 될 거고요. 이 while ing, when ing 말고도 많이 있죠. After ing, 뭐뭐 한 다음에, before, before ing, 뭐뭐 하기 전에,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 on ing, 뭐뭐 하자마자, by ing, 뭐뭐 해서, in of, in spite of, 뭐뭐 해도 불구하고, Besides, 뭐뭐 하는 것에 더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요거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다 잘 나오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while ing 하는 동안에, when ing 할 때, after ing 한 후에, before ing 한, 하기 전에, without ing 하기 전에, on ing 뭐뭐 하자마자, by ing 뭐뭐 해서, in spite of ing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besides ing 뭐뭐 하는 것에 더해서. 그럼 여기는 while watching이니까 티비를 시청하는 동안에 라는 말이 되겠죠. 티비라는 말은 제가 어, 임의로 집어넣었는데 그 지문의 내용이 티비 시청에 관련된 거라서 보고 있는 동안에, 티비를 시청하는 동안에 라고 할 거면 될 겁니다. Keywords, 핵심어죠. 핵심 단어들. 그 다음에 to remember important ideas, 중요한 생각들을 기억한다 하는데 to 한다 하네요. To 한다. 여기서는 remember 나오니까 to 기억한다가 될 거고요. 앞에 나오는 말들이 핵심 단어들. 핵심 단어들은 명사입니다. 그죠? 명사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to 한다가 나오면 한다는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기억하는 핵심 단어들, 기억할 핵심 단어들 되겠죠. 중요한 생각들을 기억할 핵심 단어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Write down, write는 write가 쓰다인데 write down은 음, 어디 종이 같은 거에 대해 쓰다라는 얘기인데 뭐 결론은 같은 얘기죠. 그죠? 네. Write down, 받아 적다. Write down, 받아 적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너의 생각들은 in your journal, 당신의 일기에 받아 적습니다. 아니면 씁니다. 간단하게 write라는 말로 똑같이 생각해서 씁니다 라고 해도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팔 페이지 나오는 어법 내용에 대해서 한번 중요한 표현들만 한번 알아봤는데요. about에 관련된 거 꼭 알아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help 쉬울 것 같지만 그 다음에 무엇을이라고 나올 때 누구에게, 누구에게 뭐 하는 것을 나올 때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하는데 도움이 되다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꼭 알아두고요. what 그 다음에 ing 나오는 표현들 요거 꼭 주의해서 알아두기 바랍니다.